배우 로버트 레드포드님이 2025년 9월 16일 89세의 일기로 유타주 선댄스 자택에서 영면에 드셨습니다. 그는 배우로서뿐만 아니라 감독, 제작자, 그리고 선댄스 영화제를 창립한 영화계의 큰 어른으로서 전세계 영화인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레드포드 배우님의 대표작으로는 서부극의 고전으로 손꼽히는 내일을 향해 쏴라, 오스카 작품상 수상작 스팅, 언론의 진실, 추구를 그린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 그리고 낭만적인 드라마 추억 등이 있습니다.
The Watergate conspiracy.
또한 스포츠와 드라마가 어우러진 명작 내추럴, 메릴 스트립과 함께한 서정적인 아웃 오브 아프리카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걸작으로 남아있습니다.
Out of a land of beauty, mystery, and majesty.
감독으로서도 레드포드 배우님은 탁월한 재능을 발휘하였습니다. 감독 데뷔작 보통 사람들로 아카데미 작품상과 감독상을 동시에 수상하며 거장의 반열에 올랐고, 흐르는 강물처럼, 호스 위스퍼러 등은 자연과 인간의 관계를 섬세하게 담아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There could be no better place to learn than Montana to my youth. It was a world with dew still on it, more touched by
그의 유작은 배우로서 출연한 올드맨 앤 더 건으로, 이는 레드포드다운 작별 인사라는 평가를 받으며 그의 긴 여정을 아름답게 마무리한 작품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Not exactly where I'm supposed to be.
감독으로서는 더 컴퍼니 유킵이 마지막 연출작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에게도 레드포드 배우님과 관련한 좋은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어린 시절 대한극장에서 내추럴을 관람했을 때의 감동은 지금까지도 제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스크린 위에서 펼쳐지던 그의 눈빛과 야구라는 스포츠를 넘어선 인간 드라마는 영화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삶의 의미와 꿈을 키워주는 예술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그 경험 덕분에 영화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더욱 깊게 키울 수 있었습니다.
Robert Redford.
레드포드 배우님은 이제 우리 곁을 떠나셨지만 그의 영화와 업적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살아 숨쉬며 후대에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는 단순한 배우나 감독을 넘어 진정한 영화 예술의 수호자였고 독립영화의 버팀목이었으며 특히 선댄스 영화제를 창립하여 수많은 신인 감독과 새로운 영화들이 세상과 만날 수 있도록 한 장본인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영화 역사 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